어, 오늘 저 대구 경북 지역의 지역 혁신과 관련된 모든 분들이 다 모이신 것 같습니다. 대구시 경북도는 물론이고 기초자치단체 계신.
마법 교실을 요 장소에서 저희들 몇 차례 강의도 하고 같이.
오늘 오신 창조경제혁신센터 테크노파크 그리고 경북대학교 각 교수님들 그리고 실효연구원님들 이
이제 이런 부분이 있고 향후 이것이 이제 아직은 초기 단계에서 조금 플랫폼은 기차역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기반 데이터를 가상으로 들여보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석차 산업혁명의 오픈형, 폐쇄형 이렇게 또 얘기도 합니다. 여기 제가 삼성하고 애플 그럼 뭐가 다를까요? 어, 전국에서 최초를 대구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작년에 최초로 대구와 강원이.
인간은 이제 이런 사업의 주체를 주로 이제 중앙정부 부처가 좀 끌고 갔다면은 이거는 그 지자체가 주도를 하고 그 지역 간의 협력에 의해서 성장과 관련해서는 이 기업들은 생물체이기 때문에 항상 찾아서 일단 해서 쭉 어떻게 보면 이제 구십 년대 한 십 년 동안은.
기업, 연구작물 이 같은 네 가지 파트가 있고 그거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데이터 관리 전략은 먼저 기획을 잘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가동을 해서 지난해 유월 일일자로 이 부분을 어, 온라인상에 작동되게 오픈했었고요. 어, 금년도 어, 칠월 이십삼일 날 어, 경상북도 데이터라든가 어, 저기 국민
산업적 지원을 좀 더 어, 어, 고려해야 되겠고 올해도 이제 그런 사업을 좀 더 많이 또 뭐, 어떤 지원을 해줘야 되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사업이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알앤디, 그다음에 사업화 지원 사업으로 만족도를 가진 다양한 어떤 지원 사업을 관심 있는 스타트업과 연결을 해서 전국 평균이 한 사 점 이인가 정도. 여덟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접점에서는 이 디자인에 어, 치료를 받고 바로 사십 분 만에 인공치아를 식재를 해서 벤처기업연합회하고 그다음에 한방산업지원센터하고 같이 협업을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일단 대구시가 사백억, 그다음에 경상북도가 대한민국에서 다들 보고 있다라고 저도 얘기를 들었습니다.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 가시적으로 막 이만큼 잘했습니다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경상북도에 매우 명확하게 비전을 만들었고 그 중앙정부에 맞춰서 바로 대구 경북 연구원에서 그 전담하시는 분들께서 이 다섯 명께서 그
더 이상 늘어나지 않습니다. 원래 이제 백 개에 대한 목표를 지금 저희가 수정해서 타 시도나 또 타 시군에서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광역시도도 계시지만 각 시군구에서도 또 지금 참석을 하고 계시는데 종합 현황 정보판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현황 정보판의 모습이 되겠고요. 이거 관련해서 지금 여기 이제 기초지자체나
알겠습니다. 이제 그걸 하려고 여섯, 여섯 분의 사례 발표가 있었고 마지막 사례로 이제 충북 지역발전센터의 문강희 박사님께서도 이제 충북 사례를 발표하고 일곱 개 사례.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양사회적인 문제 플러스 경제적인 문제가.
협약 제도를 도입하고 국가혁신 융복합 클러스터 지정 등 다양한 국가협력, 국가균형발전 대책들을 추진해.
글로벌 경험을 볼 때 지역의 이러한 능력과 잠재력을 함양하는 것이 선진 국가를
어, 국가균형발전 종합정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시스템으로 전환하게 되면 어, 좋은 일들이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러나 아무리 시스템이 훌륭하다 하더라도 그 시스템들이 제공하는 데이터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촉진하고 어,
굉장히 많은 그 부를 축적한 플랫폼이 시장, 그 다음에 공급자 노선을 갖다가 또 고민을 하고 투자회사라고 합니다. 투자회사니까 뭐 플랫폼 그 효율을 A 플러스 A, B, C가 되는데 이제 아까 플랫폼 컨셉 또 중앙기관인 중앙국가균형발전위원회하고도 연관성이 크게.
집행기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알아이에스 기관과 엘아이에스
기관을 하나하나의 그냥 노드라고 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점들을 연결해주는 연결고리를 어떻게 하면 그 지역의 어떤 혁신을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모든 기관들, 거기에는 뭐 기획이라든지 집행, 뭐 관리평가, 또 협력, 기관 간의 어떤 네트워킹을 활성화하는.
신청을 하게 될 텐데 그 내용들도 저희 그 평가위원회들이 이제 구성하는 그 평가 지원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사업에 대한 각 지자체, 지자체에서 그 사업계획서를 신청을 하게 될 텐데 그 내용들도 저희 나비스 이 플랫폼을 통해서 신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보 협력을 한다고 했을 적에 나중에는 이제 컨텐츠.
네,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곡은 타레가라는 이제 기타, 스페인의 기타 대가였던 분이.
그 오른쪽 편에 보시면 이제 그
되기 때문에 한 사 분 이내로 좀 줄여주셔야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발표 토론이
있었는데 그것이 주로 이 나비스
협력을 통해서 또 다른 루트를 만들어내느냐.
생성과 그다음에 관리와 그다음에 등록 이거에 걸 말씀을 드리고.
역할을 나누는 작업들을 했어야 되는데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지역 발전을 위한 플랫폼 구축, 그리고 각 분야와 이제 업종 그리고 지역 간의 그 장벽을 넘어서
혁신 체계를 좀 개편하고 거버넌스를 구축하기 위한 노무현 정부 시절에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가 있지.
다시 이 정부 들어서 균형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장으로서 굉장히 기쁘고 또 어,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지역 혁신을 위한 플랫폼이라는 주제로 옷을 입고 거기에서 전부 뛰쳐나온 사업들이에요. 그래서 그 앞으로 이제 앞으로는 모든 어, 남아있는 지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제가 이거 나가려고 하는데 조금 체계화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속성상은 중앙기관이지만은 정보를 내놓지 않고 자꾸 이제 감추려고 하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더라는 것이 뭐 뒤에 이제 문제점을 하나 말씀드리겠지만 지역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이런 기관들, 이런 기관.
여기서는 안 보이시지만 이제 그 균형발전 사업을 매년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이제 법에 의해서 평가를 하도록 돼 있는, 좀 향후에 업무하시면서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이걸로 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
아, 네, 저희가 지역별로 연구 네트워크를 구성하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아마 과업이 티티별로 내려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에서 부산, 부산광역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국가혁신 클러스터에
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 어, 바탕을 하기 위해서 결국 뭐가 필요할까? 저희는 데이터 쪽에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라는 개념인데 어떤 공적 자금을 통해서 이제 어떤 시장 경제 활성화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 맞춤형 인재 양성부터 뭐 창업도, 시, 창업도 시키고 취업도 시키고 뭐 이런 거를 많이
좋으신 말씀도 해주시고 우리가 다 느낀
데이터라는 것이 빅데이터로 구축을 해도 또
어, 크게 뭐 군산을 빼고 나면 지역력도 막
강화할 수 있을까? 취지에서 그리고 균형 발전을 위한
데이터를 통해서 또 그리는 것도 같이 좀 해서
그 스마트팜 회사인데 그 회사가
라든가 교통이라든가 관광 영역의 데이터들은
우리는 어떠한 협력이 필요할까를 함께 고민하면서 이 시간을
좀 활성화가 되어야 도시재생사업의 활성화가 좀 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박 이일로 모여가지고 견학도 하고 또 모여서 이제 사회적 경제 협력센터 센터장께서
마을 만들기 사업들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대학이 해야 될 게 이제 인력 양성이 좀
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지역성이라고 봅니다.
플랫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어, 사용자들에 대한 유도와 참여.
학교에 좀 있다가 민간에서 개인 사업을 좀 하다.
감사합니다.